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학이 쉬워지는 주산수리셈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벌써 선생님과 여섯 번째 만나는데요. 주산을 배우면서 어린이 여러분 달라진 것 없나요? 주산을 배우면요, 가장 먼저 계산을 잘할 수 있어요. 아무리 큰 수라도 정확하고 빠르게 답을 알아낼 수 있죠. 우리 어린이 여러분이 주산을 꾸준히 계속 공부한다면 나중에는 주판이 없어도 머릿속으로 계산이 척척 될 거예요. 신기하죠? 계산을 할 땐 그야말로 여러분 모두가 컴퓨터가 되는 거예요. 계산을 잘할 수 있으면 또 수학도 잘할 수 있어요. 수학에는 계산하는 부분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그러니 주산을 배우면 수학도 잘하게 되어서 수학왕도 될 수 있는 거죠. 어때요? 주산을 배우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나요? 자, 그럼 이번 시간에는 또 어떤 내용을 배울지 살펴볼게요. 자, 이것이 오늘 우리가 배우게 될 내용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어떤 걸 활용하게 된다고요? 오를 활용한다고 나와 있죠? 우리 친구들 주판으로 하는 계산이 신기한 이유가 뭔지 알까요? 바로 주판에는 오라는 숫자가 있기 때문이에요. 오는 어떤 알이죠? 바로 위달 하나가 오를 말하는 거죠. 일부터 사까지는 아래 알로 만들 수 있지만 오가 되면 어때요? 우리는 아래 알 네 개로는 오를 만들 수가 없어요. 그때 위달 하나가 오라고 약속을 하는 거죠. 이렇게 약속을 하고 나면 계산이 아주 쉬워져요. 왜 그런지는 지금부터 천천히 알아가도록 해요. 여러분이 일의 자리에서 일을 더할 수가 있는지 없는지 그것을 가장 먼저 살펴봐야 돼요. 자, 일의 자리는 아직 위달도 남아있으니까 우리가 오까지는 더할 수가 있는 거겠죠? 그런데 일은 어떻게 더하는지 아직 방법은 잘 모르겠어요. 그렇죠? 자, 사에서 일을 계산하는 방법은요, 바로 이거예요. 아래 알로 일을 더할 수가 없으니까 검지로 위달 오를 더하면서 더 많이 더한 만큼의 수인 사를 엄지로 동시에 빼주는 거예요. 그럼 답은 위달 한 개만 남아있으니까 바로 오가 되겠죠? 자, 이렇게 오는 사와 일로 이루어져 있죠? 사에서 일만큼 더 큰 수가 바로 오네요. 또 일은요, 오에서 사를 뺀 수고요. 자, 보세요. 일은 오에서 사만큼 뺀 수고, 자, 일과 사가 모이면 바로 오가 돼요.
자, 어때요? 여러분 이해가 좀 가나요? 조금 어렵다는 느낌이 드나요? 자, 여러분 손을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 가만히 보면 이 네 손가락은 주판의 아래알 같고요. 또 이 엄지손가락이 주판의 윗알 같이 생겼죠? 자, 조금 전 문제였던 사 더하기 일을 잘 생각해 보세요. 사에서 일만큼 큰 수는 몇이에요? 손가락으로 세어봐도 답은 오죠? 일, 이, 삼, 사 이런 숫자는 일씩 커지는 숫자니까 사 다음의 수는 오가 되겠죠. 자, 우리 사 더하기 일을 풀어보는 문제 주판에서 같이 살펴보면서 한번 이해해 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 지난 시간에 십을 활용해서 더하는 계산을 배웠다고 십의 자리에 일을 무조건 쓰면은 안 돼요. 이 계산을 할 때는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요, 바로 일의 자리에서 더하려는 숫자를 계산할 수 있느냐를 확인해 보는 거예요. 자, 사 더하기 일은 사를 먼저 이렇게 놓고요. 자, 여, 여기서 여러분 잘 보세요. 여기서 일을 더할 수가 있을까요? 우리 아직 방법은 잘 모르겠지만 지금 일의 자리에는 위달도 남아있으니까 오까지는 더할 수가 있을 것 같죠? 일은 오보다는 작은 숫자니까 우리 일의 자리에서는 더할 수가 있겠네요. 이도 삼도 오보다 작은 숫자니까 다 일의 자리에서 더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럴 때에는 십의 자리에서 일을 올리는 것이 아니고요. 일의 자리에서 다 해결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하냐고요? 바로 사를 먼저 놓았죠. 여기서 일을 더하려고 하는데 아래알로는 더할 수가 없으니까 이때 위달이 나오면서 이렇게 말하는 거죠. 자, 내가 너를 도와줄게. 그러면 계산이 아주 편해질 거야 라고요. 자, 우리 같이 위달을 써볼까요? 위달을 이렇게 오를 더하면서 더 많이 더한 만큼 어때요? 일을 더하려고 했는데 우리가 오를 더한 거니까 우리는 며칠 더 더한 거예요? 오는 일보다 사만큼 크죠? 그러니까 사를 이렇게 일의 자리에서 빼주는 일이 필요하겠네요. 아래 알 네 개를 이렇게 엄지손가락으로 빼주는 것까지 하면 돼요. 참, 다시 보여주면요. 위달을 이렇게 내리는 것과 아래 알을 내려주는 것을 우리가 이렇게 같은 동작으로 하게 되면 좀 더 연습을 많이 하게 되면 우리 친구들이 훨씬 더 쉽게 풀 수 있을 거예요. 자, 어때요? 답은 몇이 됐나요? 답은 바로 오네요. 자, 이렇게 사 더하기 일의 계산을 할 때에는 가장 먼저 한 일이 뭐였어요? 바로 일의 자리에서 계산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보는 거였죠. 그 다음에는 오를 사용하면서 더 많이 더한 만큼의 수를 아래 알을 이용해서 내려줬었죠. 이것만 잘 기억하면 돼요. 자, 그럼 우리 문제를 한번 실제로 풀어보면서 이 모양을 잘 익혀볼게요.
자, 선생님이 낼 문제는요. 첫 번째 일, 삼, 일, 사, 일 이렇게 다섯 개의 숫자를 더하는 거예요. 자, 먼저 일은 아래 알로 더할 수가 있으니까 이건 아주 쉬워요. 삼은 어때요? 삼도 하나, 둘, 셋 아래 알 세 개가 남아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엄지로 더할 수가 있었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다음번에 더해야 될 일은 아래 알로는 더할 수가 없죠? 자, 이때 우리가 어떻게 한다고요? 위달을 쓸 수가 있어요. 위달은 아직 오까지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일은 충분히 여기서 더할 수가 있어요. 절대로 이렇게 일의 자리에서 더할 수가 있을 때는 십의 자리를 올리지 마세요. 자, 어떻게 해요? 위달을 더하면서 더 많이 더한 만큼의 숫자 사를 동시에 이렇게 빼줄게요. 자, 세 번째 숫자까지 우리가 했고 네 번째 숫자 사는 어때요? 더할 수가 있죠? 자, 그런 다음에 마지막 숫자가 일인데 자, 이번에는 위달도 아래알도 모두 쓰여져 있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한다고 했죠? 그래요. 이제는 십의 자리에 일을 올리면서 자, 더 많이 더한 만큼 구를 이렇게 동시에 빼주면 되겠어요. 자, 일 번 문제의 답은 우리 친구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일, 영, 바로 답이 십이 됐어요. 자, 두 번째 문제도 볼게요. 두 번째 문제는 사, 영, 일, 이, 삼. 자, 이 문제를 더해야 되는데 사는 더할 수가 있었죠. 자, 그리고 영은 아무것도 더하지 않아도 되는 숫자니까 넘어가고요. 자, 그 다음에 일을 더해야 되는데 우리 친구들이 보다시피 아래 아래에서는 더할 수가 없어요. 윗아래에서 더할 수가 있기 때문에 십의 자리에서도 절대로 쓰면 안 되겠죠. 자, 오를 더하면서 더 많이 더한 만큼 사를 이렇게 빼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자, 마지막 숫자 삼은 아래 알 이까지밖에 없고 윗알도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럴 때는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기억하고 있죠? 자, 십을 더하고 십의 자리에서 일을 더하고 더 많이 더한 만큼의 바로 숫자 칠을 이렇게 빼주면 돼요. 자, 어때요? 이 문제의 답도 십이 됐네요. 어때요? 문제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죠? 오는 일보다 얼마만큼 더 큰 수예요? 바로 사만큼 더 큰 수죠. 그러니까 우리가 계산할 때 윗알을 더해주면서 아래알 네 개에 사를 동시에 이렇게 빼줬던 거예요. 자, 그럼 다음에는 오를 활용해서 이를 더하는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삼 더하기 이의 문제예요. 자, 그럼 다음에는 오를 활용해서 이를 더하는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삼 더하기 이의 문제예요. 자, 일의 자리에서 먼저 삼은 아래알을 이렇게 올려서 만들 수가 있겠죠? 자, 여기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뭐라고 했어요? 바로 이를 더할 때 일의 자리에서 더할 수가 있는지를 보라고 했죠?
삼이 놓여진 지금 일의 자리에서는 여러분이 보기에 몇 가지 더할 수가 있을까요? 윗알과 아래알 한 개가 남아있으니까 일의 자리에서 육까지는 더할 수가 있겠죠? 이는 육보다 작으니까 십의 자리를 쓰지 않더라도 계산할 수가 있겠네요. 자, 어떻게 계산한다고요? 아래 알로는 이를 더할 수가 없으니까요. 검지로 윗알 오를 더하면서요. 더 많이 더한 만큼의 수 몇이요? 삼만큼을 엄지로 빼주는 거예요. 자, 여기서 따로따로 내릴까요? 아니죠. 동시에 이렇게 아래로 내려주세요. 답은 윗알만 남아서 현재 오가 됐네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는요, 삼과 몇으로 이루어진 숫자일까요? 바로 삼과 이로 이루어진 숫자죠. 자, 보면 알겠지만 오는 이보다 삼만큼 큰 수예요. 자, 보세요. 이는 오 빼기 삼. 이렇게 이와 삼이 만나서 오가 된다는 것 우리 친구들 이해가 되죠? 그러니까 이를 더해야 하는데 아래알로 더할 수가 없으면요. 윗알 오를 더한 다음에 더 많이 더한 만큼인 삼을 빼주는 거죠. 우리 친구들 지금 문제를 주판에서 한번 다시 설명해 볼게요. 자, 삼 더하기 이. 문제는 아주 쉬워요. 우선 주판으로 어떻게 하는지를 우리가 이해하면 되는데요. 자, 삼 아래알로 더하는 것 아주 쉬웠어요. 자, 여기서 이를 더해야 하는데 우리 친구들 지금까지 습관처럼 십의 자리를 이렇게 올리면 안 돼요. 항상 이를 더할 때 우리가 일의 자리에서 더할 수가 있는지 없는지를 먼저 봐야 돼요. 자, 아까 설명했던 것처럼 일의 자리에서는 지금 윗알도 있고 아래알도 하나 남아있으니까 최고 육까지는 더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는 육보다 작은 수이기 때문에 물론 더할 수가 있는 거겠죠. 자, 아래알로 이를 올릴 수가 없을 때는요. 이렇게 한다고 했어요. 윗알을 더해주면서 더 많이 더한 만큼 삼만큼을 같이 이렇게 내려주세요. 자, 그러면 답이 바로 오가 됐죠? 자, 이렇게 우리가 이를 더하는 문제를 풀 때는요. 윗알을 쓰면서 아래알 삼을 동시에 내려줘야 한다는 것, 이제는 우리 친구들도 잘할 수 있겠죠? 자, 또 비슷한 문제를 풀어보면서 이는 어떻게 더하는지 기억해 볼까요? 자, 이번에는 선생님이 문제를 먼저 불러줄게요. 사, 이, 삼, 구, 삼. 사, 이, 삼, 구, 삼. 자, 사는 아래알로 더할 수가 있고요. 이는 아래알로 더할 수가 없고 윗알 오가 이보다는 큰 숫자이기 때문에 일의 자리에서 더할 수가 있어요. 이럴 때는 오를 더하면서 더 많이 더한 만큼, 그렇죠, 삼만큼을 이렇게 내려주면 되겠고요. 더하기 삼, 그리고 네 번째 숫자는 뭐예요? 구인데 지금 일의 자리는 이미 꽉 차서 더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십의 자리에서 일을 더해주고 어때요? 더 많이 더한 만큼 일만큼을 이렇게 빼주면 되겠죠? 또 마지막 숫자 삼도 윗알을 쓰면서 계산할 수도 없고 아래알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십의 자리 일을 올려주고 더 많이 더한 칠을 빼주면 되겠네요. 자, 이 문제의 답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일이 됐어요. 자, 두 번째 문제도 한번 풀어볼게요. 우리 친구들 문제부터 확인해 보세요. 일, 삼, 이, 구, 오. 같이 해볼게요. 일, 삼. 여기까지는 아무 문제 없었죠? 자, 이를 더할 때, 자, 이제는 좀 익숙해졌나요? 이를 더할 수가 없을 때는 윗알을 더하면서 더 많이 더한 만큼의 수 삼을 이렇게 빼주고요. 구는 아까도 했지만 십의 자리에 일 올리고 더 많이 더한 만큼 일을 이렇게 내려주고요. 마지막에 오도 십의 자리를 써서 계산하고 나면 어때요? 이 문제의 답은 이십이 됐네요. 이렇게 풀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이어서 삼을 더하는 방법도 함께 해볼게요. 자, 그림 보세요. 자, 이어서 삼을 더하는 방법도 한번 볼게요. 이 더하기 삼이네요. 먼저 이부터 만들어 볼게요. 엄지로 아래알 두 개를 놓고요. 자, 여기서 더하기 삼을 할 건데 우리 친구들이 삼을 일의 자리에서 더할 수가 있다, 없다? 있겠죠. 일의 자리에서는 아직도 칠까지도 더할 수가 있으니까요. 삼 정도는 우리가 충분히 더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아래 알로는 삼을 더할 수가 없으니까요. 자, 검지손가락으로 윗알 오를 더하면서 더 많이 더한 만큼을 빼주세요. 며칠 빼줘야 될까요? 자, 오는 어때요? 삼보다 이만큼 큰 수. 그러니까 이를 빼주고 나면요. 몇이 남나요? 바로 윗알 하나, 오가 남았네요. 자, 이어서 계속 볼게요. 자, 오는 몇이랑 몇으로 이루어졌다고 되어 있죠? 이랑 삼이 만나면 오가 된다고 했죠? 자, 그러니까 바로 이렇게 보면 삼은 오 빼기 이, 삼은 오보다 이만큼 작은 수라고 되어 있어요. 자, 선생님 보세요. 여러분도 이렇게 손을 봐도 그렇죠? 오는 삼보다 몇만큼 큰 수예요? 바로 이만큼 더 있어야 오가 되니까 오는 삼보다는 이렇게 이만큼 더 큰 수죠. 그러니까 일의 자리에서도 이를 빼줘야 하는 거예요. 왜 이를 뺀다고요? 삼을 더하려고 했는데 오를 더한 거니까 더 많이 더한 만큼 이를 빼려고 했던 거죠. 자, 선생님과 다시 한번 이 더하기 삼을 볼까요?
자, 큰 주판에서 우리 한번 같이 해봐요. 이 더하기 삼. 이는 이렇게 더할 수가 있는데, 자, 삼을 더하려고 보니까 아래 알은 더할 수가 없고 위달 오가 남아있는데 오는 삼보다 큰 숫자니까 우리가 일의 자리에서 더할 수가 있다고 그랬죠? 자, 이렇게 오를 더하면서 어때요? 삼을 더하려고 했는데 오를 더한 것이니까 얼마만큼 더 많이 더했어요? 이만큼 많이 더했으니까 그만큼을 같이 이렇게 더하면서 빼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 문제의 답은 오가 된다는 거 우리 친구들도 이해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삼을 더하는 거였구나 라고 느껴지나요? 그럼 이제 삼이 들어가 있는 문제도 조금 더 풀어보면서 잘할 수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자, 문제 같이 보세요. 팔, 사, 삼, 이, 삼. 이 숫자들을 더해볼까요? 자, 팔, 엄지와 검지를 이용해서 같이 만들어주고요. 사는 여기서는 일까지밖에 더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럴 때는 십의 자리를 써야 돼요. 십의 자리에서 일 올려주고요. 더 많이 더한 만큼 육을 빼줘야 되겠네요. 여기서 삼을 더해야 되는데 그래요. 아래 알로는 더할 수가 없고 위달을 쓰면 되겠죠? 오를 더하고 더 많이 더한 만큼의 이를 동시에 빼주세요. 이, 그리고 삼을 한번 더 더해볼까요? 이번에는 위달도 쓸 수 없고 아래 알은 두 개까지밖에 없으니까 이럴 때는 십의 자리 일을 써줘야 되겠네요. 그리고 더 많이 더한 만큼 이렇게 칠을 빼줬어요. 자, 이 문제의 답은 바로 이십이 됐네요. 자, 다음 문제 볼까요? 사, 칠, 삼, 삼, 사. 사, 칠은 어때요? 여기서 더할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일의 자리에서는 오까지밖에 없는데 칠은 오보다 큰 숫자니까 안 되겠네요. 십의 자리 일 더하고 더 많이 더한 만큼 삼을 빼줄게요. 그리고 삼, 두 번째 삼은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오를 써야 되겠죠? 그리고 더 많이 더한 만큼 이를 동시에 빼주세요. 사, 십의 자리 일 더하고 더 많이 더한 만큼 육을 엄지와 검지로 이렇게 빼고 나면 답은 이십일이 됐네요. 자, 어때요? 우리 친구들 점점 쉬운 느낌이 들죠? 일, 이, 삼을 더할 때 오를 활용하는 방법을 살펴봤으니까요. 이제 마지막으로 사를 더할 때는 어떤지 한번 공부해 볼게요. 자, 그런데 우리 친구들 공부하기 전에 선생님이 잠깐 알려줄 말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 뇌 알아요? 뇌? 뇌는 우리의 단단한 머리뼈 속에 숨어있는 그런 보이지 않는 부분인데요. 자, 그런데 우리 몸에는 밖으로 나와 있는 뇌가 있어요. 어디일까요?
그래요. 맞아요. 바로 바깥으로 나온 뇌는 우리가 손이라고 해요. 자, 그런데 우리 주산을 할 때 우리 친구들 뭐를 쓰죠? 바로 손을 쓰죠? 그러니까 머릿속으로 생각도 하면서 손을 쓰는 주산이야말로 우리 어린이 여러분의 두뇌 발달에 많은 도움이 되는 공부예요. 어린이 여러분, 오늘 기억해야 하는 말이 뭐라고 그랬죠? 그래요. 손을 쓰면 머리가 좋아진다. 우리 주산 공부 열심히 해서 모두 모두 똑똑한 친구들이 되어봐요. 자, 그럼 수업 계속 진행할게요. 자, 이번에는 삼 더하기 사는 몇인지 알아보는 문제인데요. 자, 일의 자리에서 삼을 올려봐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사를 더할 수 있는지 살펴보는 건데요. 아래 알이 한 개밖에 없다고 일의 자리에서 사를 못 더하는 것은 아니에요. 윗알도 있으니까 사는 충분히 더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사를 더하는 방법은요. 아래 알로 더할 수가 없으니까 검지로 윗알을 더하면서 더 많이 더한 만큼, 얼마만큼? 일만큼을 빼주면 되겠어요. 자, 이럴 때 따로따로 하라고 했나요? 아니죠? 우리 같이 동시에 윗알을 내리면서 아래알도 같이 내려주세요. 자, 그럼 답은 칠이 남았네요. 답은 바로 칠이네요. 자, 이번에 오는 일과 사로도 나눌 수가 있겠는데요. 일과 사가 만나면 오가 된다는 것 아까도 봤었죠? 자, 보세요. 사는 오보다 하나만큼 작은 수. 일과 사가 만나면 오가 되는데 사는 오보다 하나만큼 작은 수니까 우리가 조금 전에 자, 그런 방법으로 문제를 풀었던 거예요. 자, 다시 큰 주판에서 한번 삼 더하기 사를 직접 놓아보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선생님이랑 같이 삼 더하기 사 같이 풀어볼게요. 자, 삼은 아래 아래서 이렇게 만들 수가 있는데요. 사는 아래 알로는 더할 수가 없으니까 윗알 오를 더해주면서 더 많이 더한 만큼 어때요? 일만큼을 동시에 이렇게 빼주면 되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삼을 더했고 사를 더할 때는 오를 더했으니까 얼마만큼 더 많이 더했어요? 일만큼 더 많이 더한 거죠? 그러니까 그만큼을 동시에 이렇게 빼주면 되는 거예요. 답은 바로 칠이 되는 거 여러분도 바로 보면서 알 수 있겠죠? 자, 또 문제를 풀어보면서 우리 사는 어떻게 더하는지 알아보도록 해요. 자, 우리 친구들 문제 보이죠? 일, 사, 사, 일, 팔. 자, 일부터 더해주고 사는 아래 알로는 더할 수가 없고 윗알 오가 남아있으니까 십의 자리 쓸 필요가 없어요. 윗알을 더하면서 얼마만큼 많이 더했어요? 일만큼 많이 더했으니까 이렇게 같이 빼주세요.
자, 그 다음 사는 아래 아래서 더할 수가 있네요. 이렇게 더해주고요. 자, 그런 다음에 일은 아래 알로도 윗알로도 전부 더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는 십의 자리에 일을 더해주고 더 많이 더한 만큼 이렇게 구만큼을 빼주세요. 우리 친구들은 같이 이렇게 동시에 빼주세요. 자, 그런 다음 마지막으로 팔까지 더하고 나면 어때요? 이 문제의 답은 십팔이 되었네요. 한 문제 더 풀어보도록 할까요? 칠, 사, 사, 일, 구. 우리 친구들이 보기에도 지금 숫자들이 좀 커 보이는데 한번 같이 해볼게요. 칠, 사. 지금 사 같은 경우는 윗알을 쓸 수도 없고 아래알은 두 개밖에 없으니까 일의 자리에선 더할 수가 없어요. 십의 자리 일 더하고 더 많이 더한 만큼 육을 빼주시고요. 자, 그 다음 사는 일의 자리에서 더할 수가 있겠죠? 오를 이용해서 더 많이 더한 일을 동시에 빼주고, 자, 일, 구, 십의 자리 일 더하고 일의 자리 일 빼주고 나니까 자, 답이 이십오가 되는 것 여러분도 확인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일, 이, 삼, 사를 더하는 방법 이제는 여러분도 혼자서도 할 수 있겠죠? 자, 그럼 다음 공부하기 전에 우리 친구들 잠깐 두뇌 체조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까요? 오늘은 집중력 훈련에 좋은 틀린 그림 찾기예요. 자, 우리 친구들 한번 그림 볼게요. 아주 재밌는 문제니까 같이 한번 풀어봐요. 와, 우리 멋진 카우보이 어린이가 곰인형을 들고 있네요. 그리고 주변에는 이런저런 물건들이 흩어져 있어요. 얼핏 보면 같은 것 같지만 틀린 곳이 세 군데나 있거든요. 우리 한번 집중해서 찾아봐요. 자, 우선 첫 번째로 뭐가 다라, 뭐가 다르죠? 자, 이 곰인형, 들고 있는 곰인형에 다리가 없는 것 같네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카우보이 어린이가 달고 있는 이 배지가 색깔이 다른 것 같아요. 그래요. 여기가 틀리, 틀린 부분이었고요. 자, 세 번째로는 자, 이 나무 인형 머리가 좀 다르죠? 그래요. 왼쪽은 정육면체인데 바로 이거는 원기둥 모양이에요. 자, 이렇게 세 군데가 틀린 부분이었네요. 우리 친구들도 다 찾았나요? 선생님도 이미 벌써 다 찾았어요. 자, 이렇게 두뇌 체조도 했으니까 이제 다음 수업 진행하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은 암산을 이용해서 이번 시간에 배웠던 것을 복습하는 시간이에요. 암산으로 문제를 풀어보는 시간인데요. 여러분, 이제는 좀 암산을 하는 연습이 잘 되고 있나요? 머릿속에 주판이 깨끗하게 그려지나요? 암산으로 계산이 잘 안 될 때는요, 눈을 감고 주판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것은 가름대, 이것은 자리점, 이런 식으로 주판을 그려보면 암산으로 계산하는 것도 아마 잘 풀 수 있을 거예요.
자, 암산으로 계산할 거니까 이제 주판은 필요 없겠죠? 그러니까 주판은 가방에 넣거나 저 멀리 밀어 놓으세요. 자, 어떤 문제부터 풀어볼까요? 한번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면 모형 주판에 이 숫자가 보이죠? 여기까지 같이 계산을 해주는 거예요. 자, 주판 모양이 몇이에요? 구죠? 자, 머릿속으로 주판 모양의 그 구를 만들어 주고요. 자, 여기서 숫자 이가 있으니까 이를 더해주라는 소리네요. 구에서 이를 더할 때는 어떻게 했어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운 방법을 쓰면 되겠죠? 일의 자리에서 이를 더할 수가 있다, 없다? 그래요. 일의 자리는 구가 가장 큰 수니까 일의 자리에선 더할 수가 없어요. 이럴 때는 십의 자리에 일을 올려줄 수밖에 없고요. 이를 더하려고 했는데 십을 더한 거니까 며칠 더 빼줘야 되나요? 더 많이 더한 만큼, 팔만큼을 일의 자리에서 빼줘야 되겠네요. 자, 지금 십의 자리에 일은 올라가져 있고 구 모양에서 팔을 빼고 나면 몇이 남나요? 그래요. 일이 남죠? 여기까지는 답이 몇이 됐어요? 그래요. 십일 맞아요. 여기서 오를 더하려고 한다면 어때요? 일의 자리에서 더할 수가 있나요? 그렇죠? 이번에는 일의 자리에서 더할 수가 있어요. 위달을 내려서 더해주고 나면 답은 몇이죠? 바로 십육이 만들어져 있네요. 오늘 무엇을 배웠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 먼저 우리는 오를 이용해서 계산하는 법을 살펴봤었죠? 일의 자리에서 더할 수가 없을 때는 십의 자리를 썼지만요. 일의 자리에서 더할 수가 있는데 아래 알로 더할 수가 없을 때에는 위달을 사용한다고 했었죠. 위달, 오를 내려주면서 우리가 더하려고 했던 숫자보다 더 많이 더한 만큼을 아래 알에서 빼라고 했었어요. 만약에 삼을 더하려고 했다면 몇만큼, 오를 더하면서 이만큼을, 사를 더하려고 했을 때는 위달을 내리면서 아래 알 몇만큼? 그래요. 일만큼을 내리면 되겠죠. 오늘 배운 것도 아주 아주 중요하니까 여러분 꼭 문제를 조금 더 풀어보도록 하세요. 자, 다음 시간까지 다들 복습할 거죠? 자, 그럼 선생님은 여러분이 숙제를 잘 해오리라 믿고 여기서 이만 인사할게요. 여러분 모두 안녕!